새해 인만큼 힘차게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저희는 불타는 트럼펫 탑세븐입니다새해 많이 어요 많이 받으요요 저희 많이 2 4년불타 많이 럼어탑 새물 콘서트 첫번째 날 바로 이곳 대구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2시 공연 때 어, 낮이라고 해서 어, 사실 조금 아직 에너지가 차오르기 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거의 계셨던 분 아마 내일 다 어, 조금 너무 알지 않을까 <laughs> 생각합니다. 하지만 우리 저녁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들 그냥 가서는 안 되겠죠. 오늘 좋은 시간 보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해독입니다. 24년도 청룡의 해그첫 번째 콘서트 저희 일곱 명의 그첫 번째 콘서트를 이곳 대구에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, 이 뜨거운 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 24년도 첫 번째 저희 행보인 만큼 더 많은 에너지와 더 좋은 것들로 여러분들께 어, 보답하려고 하니까요 많이 즐겨주시고 많이 행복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신성입니다. 아 감사합니다. 정말 오늘 잘 오셨습니다. 오늘 저희들 노래 열심히 들어도 되고 <laughs> 소리 질르셔도 되고 오늘 마음껏 즐기셔도 되고. <laughs> 정말 저희가 열심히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제가 시작 전에 우리 민수가 얼마나 신났는지 아예좀 재미난 광경을 좀 보여줘가지고 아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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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 원래 이제 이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제 텐션이 너무 올라가지고 들어 누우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부분이 그 부분이 아니었던 거예요 다른 부분을 원래 주무줬어요. 이렇게 슉 했다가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슉욱하아그 부분이구나 들어 누웠거든요 나 <laughs> 빼고 <laughs> <laughs> <텐션 웃음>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았어요 좋아요, 좋아요 좋아요, 좋아요. 좋아요. <신농기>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신났었나봐요. <농> 네. 오늘 열심히 즐기나 가십시오. 감사합니다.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 김준현입니다. <laughs> <laughs> 대구 저녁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 아직 부족해요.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? Let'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은입니다. 어 사실은 2년 어 2년 전이죠 저희가 불단토맨 시작했을 때 그리고 작년 그리고 올해까지 어 3년 동안 사랑해 주시고 계셔서 정말 감사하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, 오늘 새해 첫 공연인 만큼 환호 많이 해주시면 그 기운 받아서 저희가 올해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민선입니다. 어, 2024년 저희 첫 새해 콘서트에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저희들이 또 새해부터 무대만 또 준비한 게 아니고, 또중비하는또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과 또 소통할 수 있는 이벤트가 있으니까 같이 즐겨주실 거죠? 네! 좋아요, 달려봅시다. 네! 안녕하십니까, 밤이십니다 <laughs> 여러분! 어일시 콘서트도 지치지 않는 텐션 슈퍼 메가 울트라 에너지에서 박민수를 보는 일기를 약속드리면서 테이션 한번 너무 회복하여 쏠개라 아 너무 좋습니다 아, 또 무엇보다 이렇게 알록달록 저희를 한 마음 한 뜻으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어 저게 약간 좀 너무 재밌는데 1년 만에 보니까 더 반갑죠. 어떻게 보면 아, 1년 맞아요. 만이잖아요. 어, 작년에 네. 뵀으니까 올해 저희 처음 보는 겁니다. 네, 1년 만에 만큼 여러분들 뜨겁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약간 조금 걸리는 것도 옆에 계신 손 진태 말고 태진 아, 진짜 좋아요. 나 좋았는데. 아, 이손 진태. 아태 계속 보게 돼요. 발송진이 이어서 아 진태가 누구지? 태진. 그리고 아, 제가, 먼저, 제가 먼저 시작을 할 거니까, 근데 저거 계속 보은 아, 아, 그래요? 어, 쫙쫙 깨져요. 아, 아, 나 언제 인지를 하시나, 나 너무 궁금했는데. 아니요, 저게 처음부터 나온 니다 너의 눈웃음 진짜가 된 거야. 아, 그래. 아, 네, 여러분. 함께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제가 불타는 트로맨 탑승한 콘서트를 하면, 어, 어떻게 할까요? 잘 부탁드립니다. 괜찮아요 어, 어. 올한해 아. 그런 마음으로 네네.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, 준비되셨으면 그렇다면 우리 불타는 트롯맨 2024년 첫 번째 날두 번째 콘서트 인대구를잘 <laughs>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<목소리> 아, 죄송합니다. 이거, 잘, 이거 형, 이게 시작한 게아 너무 내. 입에 붙어가지고 아니 방금 노래, 노래 나오려고 나. 조명 얻어준 거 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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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죄송합니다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진태. 아양란진 아, 진태, 양난진태. 아, 진태, 양난 양난진태. <laughs> 진태, 양난진태. 진태, 양난진태. 진태, 양난